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알뜰폰 사용자들이 자주 겪는 문제, 바로 번호이동 제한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요즘 통신비 아끼기 위해 알뜰폰을 사용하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그런데 문제는 가입한 지 3개월이 안 됐을 때 다른 통신사로 옮기고 싶어도 바로 이동이 안 된다는 점이죠.
3개월은 왜 있는 거죠?
보통 통신사에 가입한 지 3개월이 지나지 않으면 다른 통신사로 번호 이동이 제한됩니다. 이건 무분별한 이동을 막기 위한 정책인데요. 그렇다면 3개월을 무조건 기다려야 할까요? 다행히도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좋은 방법이 있나요?
바로 중립기관 승인이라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승인을 받으면 3개월이 지나지 않아도 다른 통신사로 번호 이동이 가능해요. 이 방법은 중립번이라고도 불립니다.
설명 부탁드려요.
중립기관 승인을 받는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크게 세 가지 경우에 이 승인이 필요해요. 첫째, 신규 가입 후 3개월이 안 됐을 때. 둘째, 번호 이동으로 가입한 지 3개월이 안 됐을 때. 셋째, 명의 변경 후 3개월이 안 됐을 때입니다.
절차를 빨리 알려줘요.
승인 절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오리코드가 발생해야 합니다. 이건 대리점이나 판매점에서 전산 작업 중에 일어나는 일이에요. 만약 온라인으로 개통하려다가 번호이동 제한기간이라는 메시지를 받으면 판매자 쪽에서 번호이동 제한에 걸렸다고 연락이 와요. 그러면 중립기관에서 중립기관 승인을 받으면 됩니다.
그러니까 대리점에서 개통 진행 중에 번호 이동 제한기간 메시지가 떠서 판매자에게 연락 오면 승인받으면 되는 거죠?
네, 맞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한국통신사업자연합회 웹사이트에서 이동전화 제한기간 내 번호 이동 신청서를 다운로드해 작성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신분증 주민번호 뒷자리를 가리고 제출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서류를 작성한 후 팩스나 이메일로 제출하면 됩니다. 팩스 번호는 02-541-4370이고 이메일 주소는 화면을 참고하세요. 서류를 제출하고 나서 메일은 승인 여부가 답장으로 오며 팩스 신청은 신청서에 나오는 전화로 승인 여부를 꼭 확인하세요. 가능하면 이메일이 편리합니다.
알겠어요. 그럼 미성년자일 때 추가 서류가 필요하나요?
만약 미성년자가 중립번이를 하려면 추가 서류가 필요해요. 미성년자는 법정대리인의 동의가 필요하기 때문에 법정대리인과 함께 나와 있는 등본이나 가족관계증명서를 함께 제출해야 합니다. 여기서도 서류에 나오는 모든 주민등록번호 뒷자리는 가려서 보내야 해요. 그리고 서류에는 법정대리인의 서명도 반드시 포함되어야 합니다.
아, 그렇군요.
정리하자면 3개월이 지나지 않은 경우에도 중립기관 승인을 받으면 번호 이동이 가능합니다. 서류만 꼼꼼히 작성하고 제출하면 어렵지 않아요. 이 방법으로 통신비 절약을 더 쉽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혹시 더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설명 감사해요. 목소리 제 스타일이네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유용한 정보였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